안녕하세요. 차챠TV 차차입니다. 아까 전에 어떤 남자가 들어간 아우 짜증. 어쨌든 오늘은 집을 짓고, 아니 오늘은 주택에서 새로운 게 왔다고 하더군요. 거기 집을 한번, 아니 이 사람 뭔디 좀, 자, 저기에다가 집을 짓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 남자는 왜 계속 따라오는 거야? 어머, 혹시 내가 이뻐서 그런가? 어쨌든 안 되고요, 지금은. 야, 잘 있어라. 아, 꺼져! 저 이거, 이게 새로 들어왔다고 하는데, 집 공개로 하면 안 됩니다. 친구로 해놔야 됩니다. 오, 저 여기는 거실인 것 같은데, 오, 이쁘네요. 오, 오, 엉이네. 뭐야, 하필이면, 뭐야, 너무 이쁘다. 음, 센스 있네. 여기 뭐야? 아씨, 뭐야 이거. 여기 올라가는데. 어, 소파 이쁘다. 휴식을 취해야 하는데. 어, 아, 제가 좋아하는 티비 모양은 바로 이거죠. 아이고, 이쁘다. 이번에는, 잠시만요. 문을 다 돌아야 되는데. 자, 이렇게. 어, 이거는 손을 씻는, 에이, 나 안 씻어. 이건 만들기고요. 저는 포도주스를 좋아하는데 안 만들 거고요. 어차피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요리하는 거고, 이거는 굽는 거고. 오, 오토바이 맛있겠구만. 배고프다. 갑자기. 할로윈 요리도 할 수 있네. 이건 푸딩. 맛있겠죠? 아, 아까 전에 꼬북 소리 들은 건 제 배입니다. 도배됐다, 도배됐다, 도배됐다. 아, 나 너 싫어. 아, 나 너 싫어. 어쨌든 저기 문이 하나 있었는데 저 문은 궁금하죠? 뭐야 이거?
와, 이쁘다라고 지금 할 시간 없고요. 청소기. 음, 여기 메리아, 그때 메리아스 깜짝 놀랐어. 어, 올라가는 데가 있었네? 여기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그냥 올라가는 거잖아. 아, 지붕 위로 올라갈 수 있구나. 아니네. 어머머머머. 아, 여기로는 올라갈 수가 없나 보다. 어머, 이쁘다. 여자 방으로 하면 딱 좋겠군요. 어? 잠깐만. 아, 그냥 왔던 데랑 다르네. 어, 피아노다. 잠깐 감상하도록 하시죠. 잠깐 멈추겠습니다. 자, 이제 됐고요. 음, 여기는 책장이구만. 난 책이 싫어. 여기도 휴식하는 데고 이것도 하는 데고. 어, 여기는 거의 엄마 아빠 방. 뭐야, 컴퓨터도 이렇게 됐네. 전 제 방에 컴퓨터가 있는 게 좋고요. 여기 텔레비전이 있습니다. 여기 해커당해서 지금 이상합니다. 어머, 여기 세탁실이네. 욕조까지. 욕조가 신기하네. 보지 마세요. 이게 뭐죠? 아, 여기 갔던 데네. 아까 전에 그 밑으로 내려가 보면 똑같은 데거든요. 저희는 사다리 타고 내려갔잖아요. 사다리 타고 올라갔잖아요. 다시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핑크핑크하군요. 화장대밖에 없어? 힘들어? 어, 여기도 올라가는 데가 있었으면 좋겠구만요. 자, 여기서 경치를 감상하십시오. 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기서 뛰어내리려고? 아, 다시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귀한 놈아. 아우, 예쁘다. 자, 위에는 과연? <gasps> 완벽한 곳입니다. 와, 완벽하다.
완벽한 곳이구만. 근데 별로 뭐 볼 게 없네요. 그러면 이번엔 다른 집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잠깐 멈출게요. 자고 있어. 자고 있는 거 보세요. 자, 됐고요. 어머머머, 집부터 화려하지 않습니까? 어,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 뜬뜨든뜨든뜨든 이런 곳은 아닌 것 같고. 여기로 가면 뒷문으로 가. 어, 아니네? 어, 나도요. 뭐야, 이거 터는 거 뭐야? 오, 이쁘다. 하지만 저는 거실부터 볼 거기 때문에. 와우, 이거 진짜 봐야지. 진짜, 진짜로 봐야지. 자, 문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다 제 우승 상품을 놔야겠군요. 여기다는 제 거를 놓고, 여기다 또 제 거를 놓고 끝. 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거실이고요. 거실. 여기는 그거 볼 수 있는 곳인가 봐요. 거기. 씨씨티비가 있네. 아, 씨씨티비 있구나. 근데 그걸 어떻게 볼지 모르겠단 말이죠. 뭐 하는 곳이야? 아니, 그걸 볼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우! 어, 됐네. 해커 이제 안 당했나 보네. 해커 이제 끝났나 봐요. 끄고요? 끄라고. 그냥 가만히 냅둘까? 어, 냅뒀네. 그만 좀 쉬라고. 자, 여기는 예, 아까 전에 그 다른 집 리뷰할 때 보던 거긴데요. 어, 뭐지? 필요 없는 건데? 필요 없어! 여기 또 그거 똑같은 거고요. 이건 밑에 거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베이컨 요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소리 대박 좋습니다. 자, 만약에 친구가 놀러 왔잖아요. 그럼 여기다 줄까요? 여기다 줄까요? 음, 괜히 이상한 집이네. 아직 예고입니다. 음. 자, 저는 음, 여기다가 아주 몰라요. 그냥 뭐 사는 거겠죠? 음흠. 여기는 가족 테이블. 그러면 저는요, 여기다 가족 테이블 할 거고요. 여기는 그냥 친구랑 같이 먹을 수 있는 테이블 하겠습니다. 뭔지 모르겠죠. 여러분, 이게 먹고 싶다고요? 진짜로? 진짜로 먹고 싶다면 이걸 누르세요. 이 혹시 노란 거 보이시나요? 네, 그 노란 게 바로 먹는 거입니다. 보세요. 먹어지죠? 이 노란색 하니까 나오고요. 아! 너무 커졌어. 커진 게 아니지. 자, 됐고요. 이번에는 화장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전에 살짝 보여드리긴, 이건 뭐야? 이건 뭐냐고! 아, 스토가 왜 이래? 목욕하는데. <gasps> 전동 칫솔기도 있어요. 와우. 아이, 뭐야. 전동 칫솔기 한번 해볼까? 아니, 계속. 오, 진짜 닦을 수 있네. 와, 닦고 있다. 여러분, 그리고 이거 저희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자, 자, 이번엔 첫 번째 방입니다. 두둔! 제가 알긴 아는데, 여기는 엄마 방이 저기 다시 한번 감상해 보시죠. 여기는 엄마 방이 좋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제가 더 좋아하는 방이 있기 때문이에요. 어쨌든 그러면 대, 여기 궁금하셨죠? 여기 뭐게요? 방은 아닙니다. 여기 이거 보시죠. 엘리베이터예요. 엘리베이터에 의자가 있다니. 이 층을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올라갔다고? 갑자기 올라섰다고? <gasps> 여긴 바로 방눈이 펼쳐져 있죠. 여기는 완전 하늘하늘하고요. 컴퓨터도 있고. 여기 뭐냐? 여기 뭐였지? 어, 여기 그것도 있네. 어쨌든 여기는 화장실, 샤워. 어차피 저는 뭐 변태라고 하지 마십시오. 뭐입니다. 잠깐, 여기 컴퓨터고요. 여긴 잠자는 곳이고요. 아, 그리고 저는 거기 삼 층을 여자분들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해서 정말 정말 좋아하는 곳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곳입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조금 이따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멈출 거입니다. 침대에 누워서. 아유, 자야겠다. 여러분들 조금 이따 만나요. 어, 아, 사람 내려왔죠? 사실은 엘리베이터 타고 왔지만 <laughs> 엘리베이터부터 이쁘죠? 오, 방들이 너무 이쁩니다. 씨씨티비 걸리죠? 이제 컴퓨터가 핑크핑크고. 아, 이 노래를 안 했네. 따라따라따 따라따라 따라따라. 완전 이쁘죠? 여긴 제가 좋아하는 곳이고요. 와, 너무 이쁘다. 어, 뭐야, 왜 끼었어? 와, 괜찮고요. 그래도 이쁩니다. 근데 안 좋은 점이 화장실 가려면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아쉽게도. 자, 어쨌든 자, 이렇게 집 리뷰를 또 해볼 건데 이번엔 제가 첫 번째로 좋아하는 집이거든요. 잘 봐주세요. 그러면서 여기서 또 잡고 조금 이따 만나요. 음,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셨고요. 음. 자, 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거실이고요. 모닥불 있죠? 조심하세요. 불 조심. 응, 난 들어갔고. 어, 안 닿네. 여기는 피아노랑 노래 부를 수 있는 곳. 여기는 오목 친구들이랑 해야 됩니다. 이건 진짜로. 피아노를 또 치겠습니다. 음, 됐고요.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됐고요. 여자가 남자 노래를 불렀다니 뭔가 이상하군요. 여기는 주방입니다. 여기는 아쉽게도 그 뭐 오븐이 없고 하지만 여기는 대망의 비밀방이 있고요. 어, 여기는 헬스장. 야, 나 운동할 거야. 이씨 못하고. 자, 저는 요가. 저, 당신들도 요가 한번 해보시죠. 요가를 하면 도움이 된다는 건 당신도 아실 것입니다. 나 왜 이 운동만 해? 와우. 오. 와우. 나 이 운동 잘했었네. 이거 뭐야? 이거였어? 오, 대박 좋은 것이 있네. 여기 보세요. 여기 티비를 보면서 와, 재밌다 하면서 이렇게 운동할 수 있어요. 좋고요. 자, 여기는 뭐있냐? 여기는 욕조입니다. 오, 욕조는 없네. 어쨌든 그리고 여기는 비밀의 문이 완전 많아요. 여긴 뒷문입니다. 뒷문인가 앞문인가 앞문이네. 어쨌든 뒷문도 있습니다. 저기였나? 여기, 여기였나? 여기였나? 아, 여기는 운동하는 거였네.
아, 여기가 뒷문 하는 곳이고요. 잘못하다 뒷문을 나가지 마세요. 저는 모릅니다. 자, 이번엔 방으로 올라가도록 하죠. 제가 왜 나가냐고요? 방이 바깥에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아, 지금 추운 날씨. 왜 이렇게 추워 보이지? 자, 보십시오. 제가 핑크색 다른 거 먹을까 하다가. 자, 또 첫 번째 방부터. 어머머머, 애기들이 잘 곳이네요.
누나, 뭐야, 뭐가 돈이 많다는 거야.
여기 보세요. 뭐라는 거예요?
나 돈 더 많아.
어쩌라고요, 사모씨. 제가 여기서 잘 수 있고요. 그러면 제가 다른 네, 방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시고, 안녕히. 지금 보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어쨌든 멈출 것입니다. 벌써 열두 시요. 와우. 아, 네, 안녕히 주무셨습니다. 어? 나 분명 엄마 아빠, 아, 나 뒹굴었나 보다. 어쨌든 컴퓨터 사용하기도 있고요. 어쨌든 여기 보세요. 근데 여기도 비밀의 문입니다. <laughs> 완전 오, 벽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곳은 아니고 제가 두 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방이 있습니다. 그것도 비밀로 보여드리겠습니까? 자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대망의 일 위. 잠깐만요. 제가 그걸 보여드렸던가요? 그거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누나, 나 완전 짝짝이 됐어.
어, 알아서. 자, 여기, 여기고요.
아니,
어쨌든 제가 지금 비밀의 문을 보여줄 생각에 신이 나가지고.
엥? 누나, 이거 너무 규칙 있는데? 나는 자, 안 나는 자.
타세요. 쉬 탓이라고요. 제가 지금, 응? 제 비밀의 문은 여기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뭔가 반짝이죠, 여기가. 여기 뭔가 반짝입니다. 제가 그래서 생각했죠.
어, 예리 누나도 하네. 레밍이 누나도 하네.
제가 여기는 뭘까 생각을 했는데 바로 여기였습니다.
레밍이 누나.
헐. 문 닫고. 안 돼! 내 못 들어왔잖아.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오! 봤죠? 여기가 감시 카메라의 거기입니다. 아, 이거 뭐야. 거기입니다. 제가 보이시죠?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라고요! 여기! 여기는 비밀의 문 같아요, 확실히. 여기는 욕조가 있고요. 아니, 저거 안 보이겠구나. 우후, 근데 위에도 욕조가 완전 비밀의 문처럼 되어 있습니다. 보실까요, 한번? 구독자가 늘었으면 좋겠어요.
열고 닫고. 이게 문이었다니. 저는 꿈에도 상상을 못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십시오. 여기도 여기입니다. Wow, it's beautiful. 자, 이렇게 리뷰를 끝냈고요. 그러면 저는 카페로 가서 차 한 잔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타고 빨리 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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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고. 뭘 타지? 말 탈까? 여기였나? 카페가 어디쯤에 있었는데 어디더라? 아, 저기다. 가비 맛있겠군요. 와우. 노래부터 다릅니다. 노래부터. 저는 그러면 이 푸딩을 먹고 이 푸딩을 먹고 이 푸딩을 먹고 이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줄여야 돼요. 그냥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줄... 자, 저는 위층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저기 로브 뭐야? 아, 나도 봤지. 어, 보름달 끝에 내려가는 거 봤어요? 훅 내려가는 거? 아, 역시 아침은 커피 한 잔의 여유지. 하하. 갑자기 당황을 한다고 내가? 자기가 놀란 차차씨. 시기. 아유, 맛있겠다. 이렇게 놔서 푸딩도 이렇게 넣고, 아, 먹고 싶을 때 푸딩만 먼저 먹어야지. 그리고 주스 이렇게 마시고. 자, 여러분들 이렇게 토피아, 음, 리비토피아 집 리뷰랑 카페까지 와봤는데 어떠셨나요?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뭐야 이거? 아유, 잠깐 끝내려는데 진짜 끝낼게요. 안녕.